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달콤한 기억훈련 1단계 이렇게 시작하겠습니다. 오랜만에 이렇게 올리는데요. 좀 그동안에 좀 개인적으로 좀 일 좀 있었고, 그래서 좀 오랜만에 올립니다. 옆에서 이제 조카들이 웃고 있는데, 자, 오늘부터는 가급적이면은 시간을 좀 더 줄이고 좀 더 이렇게 수월하게 하실 수 있게끔 그렇게 좀 준비를 했습니다. 심심하실 때, 기억력이 깜빡깜빡 하실 때, 그때 한 번씩 보시고, 그렇게 하시라고 좀 가급적 좀 수월하게 준비하려고 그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먼저 읽어보겠습니다. 동물원 상자, 모자, 호떡, 개나리, 무전기, 서재, 덕유산, 이사장, 면접관. 자, 눈을 감으시고요. 동물원에 상자를 가지고 갑니다. 상자에는 모자를 넣어놨습니다. 모자로 호떡을 감쌉니다. 호떡에 개나리를 붙입니다. 개나리를 무전기에 꼽았습니다. 무전기 가지고 서재에 갑니다. 서재에서 덕유산을 바라봅니다. 덕유산에는 이사장이 서 있습니다. 이사장이 면접관이 되었습니다. 자, 눈을 뜨시고요. 예, 빈칸 한번 채워보세요. 예. 이게 뭡니까? 예. 요것은요, 여기, 여기, 여기. 예. 자, 답을 확인해 보시고요. 모자, 서재, 덕유산, 이사장. 예. 처음에 했던 것보다, 예, 좀 더 좀 수월하실 겁니다. 예. 자, 다시요. 자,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기업 버드나무 연구원 방 구두쇠. 요 28은 이빨로 하겠습니다. 이빨. 경찰. 그 다음에 요 30은 삼공화국 또는 삼공화국 사람, 삼공화국 군인. 예, 이렇게 셋 중에서 셋이나 아니면 또 개인적으로 삼공화국에 대한 이미지가 있으시다면 그 이미지를 갖고, 예, 그렇게 한번 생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강, 개구리. 자, 눈을 감으시고요. 기업에서 버드나무를 키웁니다. 버드나무를 연구원이 조사합니다. 연구원이 방에 들어갑니다. 방에 구두쇠가 숨었습니다. 구두쇠가 이빨이 튼튼합니다. 이빨을 경찰이 잡았습니다. 경찰이 삼공화국 사람을 체포합니다. 삼공화국 사람이 강에 갔습니다. 강에는 개구리가 뛰어다닙니다.
자, 눈을 뜨시고요. 예. 자, 빈칸 한번 재보세요. 기역 다음에 나무, 예, 요새, 그 다음에, 예, 예. 자, 답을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예. 예, 버드나무, 예, 이빨, 예, 이빨 경찰 성공, 예. 자, 예. 옆에서 조카가 자꾸 장난쳐서 <laughs> 잠시 제가 흐트러졌는데, 예. 1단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